안녕하세요. 브랜드 리퍼 전문 매장 루안이네입니다. 저는 지킴이이고요. 오늘은 루안이네 삼 호점 별내 매장을 방문해 보겠습니다. 별내 매장은 서울 외곽순환도로 별내 아이씨에서 차량으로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별내 신도시 다단 신도시에서 차량으로 약 오 분이면 오실 수 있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너편이 별내 카페거리 단지이고요. 걸어서 오실 만한 거리예요. 그러면 들어가 보겠습니다. 별내 매장은 약 백이십 평 정도 규모이고요. 여기 오른쪽이 카운터, 그리고 가운데 통로를 기점으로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한번 보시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리퍼브 소파부터 시작해서 가구, 식탁, 그리고 별내점의 특성인 별내점은 커튼도 맞춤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자파 종류가 좀 많이 있는 편이에요. 더 쭉 보실게요. 음, 맨하탄 가구 시리즈, 이쪽은 시내권 외곽에 위치해 있어서요. 그냥 도보로 별내 신도시 쪽에서 나들이 겸 도보로 나오시기 괜찮은 거리에 있습니다. 미리 전화로 위치 설명 받으시고 나오시면 좋으실 듯해요. 이쪽은 소품류, 인테리어 소품류더라고요. 음, 이제 생활용품, 저희가 브랜드 리퍼 반품 스크래치 전문점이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가구도, 어, 스크래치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쪽은 생활용품, 침구부터 시작해서 주방 조리도구, 실제로 보시면 신기한 것들이 더 많습니다. 직접 나오셔서 한번 구경들 하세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은 제사 호점에서 만나봬요. 안녕히 계세요.